아까 뭐 전화성 대표님께서 제가 뭐 ESG 분야에 저명한 분이라고 하는데 저는 ESG 분야에 저명하지는 않습니다. 예. 저는 이제 창업 생태계 연구를 한 10년 정도 했고, 지금 현재는 이제 단국대학교 벤처 창업학과 교수로 있으면서 저희 학교도 이제 창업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초기 창업 패키지 그리고 뭐 BI 역량 사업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거 이제 총괄하고 있는 단장으로서 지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창업학과 학과장으로 있고 뭐 많은 창업자들을 그리고 창업하는 연구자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뭐 학회 활동하고 있고요. 저는 주 역할 자체가 이제 창업자들한테 어떻게 하면 좋은 창업 생태계를 만들어 줄 것인지에 대해서 연구하는 사람이고, 그쪽으로 해서 좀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ESG 이슈가 한 3년 전부터 창업기업한테도 많이 이슈가 되었습니다. 왜냐? 사실 이제 저도 많은 창업자들을 보고 있습니다. 저도 투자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도 창업 지원 사업을 선정을 해서 매년 뭐 30개 기업 정도 초기 투자를 하고 있는데, 초기 투자 패키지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창업 기업들이 처음에 왕성하게 일어나지만 한 5년 있다가 보면 많이 사라져 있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 똑똑한 창업가들이 왜 사라지냐? 그리고 저렇게 매출을 많이 올리고 있는 기업들이 초반에는 좀 잘 나가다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고 창업자들도 아예 존재도 없어지는 창업자들이 너무 많이 지켜봤습니다. 그럼 이러한 창업 기업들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그러면 그들한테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좀 생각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까 ESG 분야에 대해서 창업 생태계와 함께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와 같이 이제 최근에 이제 창업 생태계하고 기업가 정신 교육 연구를 하고 있는데, 저는 최근에는 이제 ESG 분야에 대해서 한 3년 동안 연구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총 16개의 논문을 썼는데 아주 많이 썼죠. 최근에는 안 쓰려고요, 이제. 예. 왜냐하면 다시 이제 창업 지원 단장을 하게 돼 보니까 ESG보다 또 창업 생태계로 다시 집중할 필요가 있어가지고 ESG 논문은 약간 좀 뒤로 하고, 그래도 일단 창업 생태계와 ESG를 연계할 수 있는 이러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쓴 15개 논문 중에서 5개의 논문을 간단하게 리뷰를 하면서 거기서 핵심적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쓴 논문 자체가 제 대부분 다 우리 전화성 대표님이 보면 이제 투자도 하시고 창업 생태계 환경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환경을 만들지 않습니까? 저 같은 연구자들은 이러한 필드에서 계신 분들의 활동에 대해서 저희는 계량하고 검증하고 이론하는 게 저희 역할입니다. 그래서 저는 창업 생태계와 ESG 분야에 있어서의 이러한 우리나라의 이러한 생태계 환경에 대해서 좀 정리하고, 그리고 이에 대해서 이론하고 검증하는 이러한 논문들에 대해서 몇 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요 목차는 중요성과 ESG 의미와 중요성 앞에 그 대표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창업기업이 ESG 전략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전략 방향, 사례도 뭐 많이 말씀하셨으니까 그 실무적, 정책적 시사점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총 5가지 논문을 제시를 했는데요. 첫 번째 논문은 ESG 활동이 소비자의 지각된 가치와 이용 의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거는 저 한국소비자원에서 일반 소비자들한테 인식조사를 했어요. 기업들이 ESG 활동을 하고 있는데 실제 소비자들은 그에 대해서 어떻게 가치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실제 그 가치의 인식이 구매 의도하고의 연결성이 있는지에 대해서 검증을 했는데 한 3,000명 정도의 대규모 표본으로 한 연구였습니다. 이런 연구도 제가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여기 있는 것처럼 기업의 ESG 활동이 앞서 뭐 발표자도 말씀하셨지만 어떤 활동하시는지 여러분도 아시겠죠? 기업의 재무적 활동이 아닙니다. 비재무적 활동이에요. 근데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기업은 재무적 활동을 해야지 재무적 성과를 낼 수 있고 기업이 성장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런 ESG 활동, 이러한 비재무적 활동 자체가 실제 기업의 장기적인 재무적 활동에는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잘 모르시죠? 예, 저도 잘 모릅니다. 이걸 알기 위해서 이제 국내의 많은 논문들을 이제 합쳐가지고 일반화시킨 방법이 이제 메타 분석 방법인데, 제가 재작년에 이제 메타 분석으로 연구한 게 있습니다. 그 연구를 토대로 해서 실제 이러한 기업의 비재무적 활동이 재무적 성과에 미치는지에 대해서 밝히는 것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실제 ESG가 급격하게 이제 많이 이슈가 되고 있지만 요즘 약간 하락세죠. 사실 코로나 이후에 ESG 활동도 크게 많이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이전에 ESG와 벤처기업의 이러한 관련성과 코로나 이후에 벤처기업과 ESG의 관련성도 많이 변하고 있거든요. 또 우리 창업가들은 그에 대한 트렌드도 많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럼 이 시간에 따라서 ESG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논문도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네 번째 논문은 앞서 얘기했던 부분이 ESG 지표라든지 적용에 대해서 사실 대기업 중심으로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ESG 활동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들이 ESG 활동을 하는 이유 자체도 어떻게 보면 좀 투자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유럽에 진출을 하기 위해서 ESG 활동을 하는 것이, 예전에 ESG 개념이 나오기 전에 CSR 개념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CSR 개념하고 ESG 개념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아직까지 정돈이 안 된 상태에서 많은 대기업들은 매년 지속가능 보고서를 매년 내고 있습니다. 그 내면서 수많은 돈을 내고 있는데, 실제 그러면 이러한 대기업 중심의 ESG 지표 자체가 이러한 우리 벤처기업이라든지 스타트업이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한 논문을 저랑 이제 전화성 대표님이 작년에 같이 한번 논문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화 시켰는데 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추가적인 논문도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5가지 논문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창업기업들이 어떻게 하면 ESG 활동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ESG 활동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지속가능 성장을 위해서 이제는 기업이 환경이라든지 사회 지배구조에 대해서 선진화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비재무적인 활동을 통해서 재무적인 성과를 도출하기 위한 개념으로 나타났습니다. 뭐 일례로 이제 유럽에서라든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속가능 보고서가 S&P 500 같은 경우 기업 내에서는 86%가 이제 제시하는 등 이제 뭐 모든 기업들이 ESG 활동에 대해서 중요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수많은 펀드들이 조성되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앞서 발표하신 분처럼 뭐 연간 한 4조 정도 펀드가 조성되어 있다는데 그만큼 이제 투자자들도 지금까지 재무적 투자에서 벗어나서 이러한 ESG 전략 투자에 대해서 중요한 의무를 감을 가져야 되고 또 펀드를 조성할 때 이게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기업들 입장에서도 이러한 ESG 활동 자체가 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이었지만 이제 필수가 되었죠. 어떻게 보면 ESG 활동 자체가 기업의 지속 가능 성장을 위해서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여러분들 창업 기업들 같은 경우는 ESG 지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한 지표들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기업의 경영 전략을 창출할 때 참고사항으로 활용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창업 기업들이 초반에는 어떻게 하면 매출을 올리지, 어떻게 하면 소비자를 확보하지 이런 생각을 하지, 어떻게 하면 우리 기업의 지배구조를 제대로 만들 것인가, 사회공헌에 대해서 만들 것인가, 아니면 환경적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다 간과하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에서 많은 지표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지표도 한번 체크해 가면서 우리의 ESG 활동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스토리를 짜는 자체가 매우 중요한 시점이 되었습니다. 투자 측면에서도 이제 ESG 요소를 통한 이제 투자가 활성화되어 있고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임팩트 투자 같은 경우도 매우 ESG 요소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도 ESG 요소에 대해서 이제 관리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성장의 안정성을 확보를 할 수 있고, 요즘 같은 경우도 대기업들 중에서도 이제 뭐 화장품 회사라든지 의료 회사 같은 경우에는 ESG 활동을 통해서 이제 기업의 이미지라든지 브랜딩을 해서 어떻게 보면 소비자들한테 좋은 인식을 창출을 해서 기업의 매출을 올리는 방향도 세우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ESG 활동 자체가 이제 매우 강조되는 이유 자체가 대기업 정부의 관여가 점점 점점 심해지고 있죠. 저도 이제 기업의 공공기관 경영평가를 하고 있으면 예전 같은 경우는 사회적 책임 부분이 있었으면 작년부터인가 완전 ESG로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표 자체도 ESG로 다 바뀌었는데 보면 이제 공공기관 같은 경우도 이제 벤처기업들이 스타트업들이 많이 입찰을 들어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공공기관 경영평가 사항에서도 어떻게 보면 어떻게 하면 ESG 활동을 하고 있는가도 중요하지만 공공기관들이 ESG 활동하는 스타트업들의 제품을 아니면 그런 기관들하고 협업을 하고 co-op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경영평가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뭐 납품이라든지 조달을 위해서도 ESG 활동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만큼 이제 정부의 관여가 높을수록 ESG 활동이 활발하다. 이걸 어떻게 보면 미국보다는 아시다시피 유럽이 더 ESG에 대해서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 같은 경우는 ESG에 대해서 정부의 관여가 별로 안 하죠. 근데 유럽 같은 경우는 매우 ESG에 대한 어떻게 강조를 하다 보니까 ESG 활동 자체도 유럽이 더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스타트업들 같은 경우는 ESG에 대해서 강조를 하더라도 만약 평가를 받더라도 대기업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낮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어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ESG 지표를 통해서 평가를 받는다면 우리나라의 스타트업들은 아마 점수를 거의 못 받을 수준입니다. 왜냐하면 지배구조 측면에서도 지분 같은 경우도 대부분의 창업자들이 갖고 있고, 또 아울러서 ESG 활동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과 그리고 자본이 필요하지만 환경 관련해서도 이러하기 위해서는 창업기업들이 할 수 있는 여력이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제 ESG 이러한 기준 자체를 대기업과 이 중견기업의 기준을 이러한 스타트업에 동일하게 적용을 할 수는 없는 거고, 이에 대해서는 저희 같은 연구자들이 지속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이라든지 창업기업의 ESG의 여건을 만들 수 있게끔 정부의 지원이라든지 이런 걸 강화해야 된다. 또 지표에 대해서도 중소벤처기업들을 맞는 지표를 개발해야 된다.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이러한 비재무적 성과를 너무 강조하다 보면 창업기업들이 매출도 제대로 올리지 못한 상태에서 기업이 폭삭 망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러한 비재무적 성과와 재무적 성과를 균형 있게 다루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사실 스타트업들, 창업기업들한테는 큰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균형점을 찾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창업기업의 역할이기도 하지만 정부라든지 창업지원기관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 이제 첫 번째 연구 같은 경우는 앞서 얘기했듯이 그러면 ESG 활동 자체가 왜 중요한가? 앞서 얘기했듯이 우리나라 소비자 보원에서 3,000명의 그 소비자들한테 인식 조사를 했습니다. 기업의 ESG 활동 자체에 대해서 인식 조사를 하고 소비자들이 그 제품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판단하고 그리고 이용 의도에 대해서 했는데 매우 인과관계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어떻게 보면 기업의 ESG 활동 자체가 결국적으로는 그 제품에 대한 믿음이라든지 신뢰를 주기 때문에 제품에 대한 구매 의도를 높이고 결국은 이게 재무적 성과로 갈 수 있는 거죠. 이 말은 곧 비재무적 활동 자체가 재무적 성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연구 데이터로 검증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창업기업의 ESG 전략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제 메타 연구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나라에서 2011년도부터 2022년도까지 ESG가 이슈가 되면서 정말 많은 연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한 1,060개 논문이 나타났는데 이 논문들을 제가 다 추렸어요. 추려가지고 실제 이러한 ESG 활동이 재무적 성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를 쭉 추려보니까 1,060개 중에서 27개 논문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정량화해서 메타 분석을 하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우측으로 갈수록 정의 영향을 미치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ESG 활동 자체가 기업의 재무적 성과에 매우 중요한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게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러한 지배구조와 활동 자체가 0.20. 이 말은 뭐냐 하면 어떻게 보면 1을 투자했을 때 재무적 성과가 0.2만큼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만하면 환경활동이라든지 사회활동, 지배구조 활동 중에서 우리나라 기업에 있어서는 지배구조 활동 자체가 더 큰 재무적 성과에 미친다는 게 우리나라 전체 연구를 합쳐서 메타 분석을 했을 때 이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즉 비재무적 활동은 재무적 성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게 국내 연구에서도 검증이 되었고 물론 해외 연구에서도 검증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ESG 활동에 대해서 주요 지표로 두고 투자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투자 자체가 지표를 넣으면, ESG 활동을 투자 지표를 넣으면 결국에는 중장기적으로는 기업의 재무적 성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다음은 이제 ESG 연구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최근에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창업기업의 ESG 경영 이슈라는 논문을 작년에 쓴 논문일 겁니다. 이 논문을 보시면 알게 되는데 한 5년 전에 코로나 이전에까지만 해도 중소기업과 ESG의 이러한 키워드 분석을 했는데 총 64건밖에 안 나왔습니다. 근데 최근에 2023년에 하다 보니까 731건이 나왔어요. 중소기업과 ESG와 연관했을 때 키워드 분석을 하다 보면 총 10배가 상승되었죠. 그러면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 있어서의 이 ESG의 키워드가 어떻게 변했냐 보시면, 중소기업과 ESG 보시면 코로나 이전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가장 기본적인 수준, 사회, 환경, 지배구조와 같은 아주 기본적인 키워드가 도출되었다면, 최근에는 2023년 최근에는 협력사, 업무 협약, 협력, 컨설팅, 공급망, 인증과 같이 기존의 ESG 기업의 활동뿐만 아니라 이제는 기업의 공급망 관리라든지 협력이라든지 인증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스타트업들, 중견기업들이 해야 할 역할에 대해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이슈 자체가 현재 최근에 ESG의 이슈이고, 여러분들도 이러한 공급망 관리라든지 이러한 인증이라든지 협력, 어떻게 보면 협력사, 대기업의 협력사가 되기 위해서는 ESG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 협력기관이 될 수 있고 협력사가 될 수 있다는 게 이 키워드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유추할 수 있습니다.
앞서 논문과 또 연관되어 있는 건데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예전에는 코로나 이전에는 뭐 투자라든지 금융, 평가가 나타났지만 지금은 경영, 협력사, 업무 협약, 컨설팅, 책임과 같이 이러한 공급망 생성과 같은 관련된 이슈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전화성 대표님하고 제가 쓴 논문 자체인데요. 이거는 이제 초기 기업의 ESG 지표 개발과 적용에 관련 논문입니다. 이 논문 같은 경우는 기존에 많은 ESG 지표가 국내 지표가 해외 지표는 뭐 블룸버그라든지 MSCI라든지 IMF와 같은 이러한 지표가 있고 국내는 서스틴베스트, 뭐 국민연금, KESG 지표들이 있는데 이거 자체가 이제 대기업 중심으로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러한 지표들이 실질적으로 벤처 기업에 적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AC, VC 창업 전문가를 대상으로 해서 이제 FGI와 그리고 이게 어떤 다른 분석 방법을 했는데 생각이 안 나네요. 하여튼 정량적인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지표 핵심 영역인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구분하고 그 밑에 있는 하위 영역별로 이제 또 세분화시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회가 된다면 교재에 있는 이러한 지표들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아요. 환경 부분에는 1계층이 환경이 있고 사회의 지배구조가 있으면 2계층에는 환경 경영 전략과 방침, 환경 친화적 생산, 폐기물 오염 및 물질 배출 관리 이런 게 이제 환경의 주요 지표고 또 3지표에서는 그 각각의 지표별로 또 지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스타트업들이 이 각각의 지표를 모든 것을 잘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할 필요도 없고 어렵습니다. 뒤에 있는 내용을 좀 참조하셨으면 되는데 뒤에 보시면 이제 투자자들라든지 AC, VC 전문가를 통해서 이제 어떤 게 창업 기업들한테 ESG가 중요하냐 해서 이제 정량적으로 분석을 했는데 ESG 중에서 이제 제일 상위 지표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배구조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터뷰도 했죠. 왜 투자자들이 창업 기업들한테 이 지배구조가 중요하다 생각하냐? 왜 보니까 뭐 비슷한 답이 나왔습니다. 스타트업이 환경에 대해 할 수 있는 여력도 적고 업종에 따라서도 환경을 집중할 수 있는 기업도 있지만 IT 업종 같은 경우는 환경에 대해서 집중할 수도 없다. 그러나 실제 투자자 입장에서 스타트업들을 봤을 때 제일 중요한 지속 가능성이 지배구조에서 나타나더라. 실제 자기가 투자를 했고 믿고 투자했는데 많은 스타트업들이 지배구조의 이슈 때문에 망가지든지 성장을 못하는 걸 많이 경험했다는 겁니다. 일례로 지배구조 관리라든지 이사회를 제대로 개최를 안 한다든지 주주 권리 보호를 제대로 못한다든지 이런 이슈가 스타트업들, 특히 초기 기업들한테 매우 중요한 이슈가 되더라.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상위 지표로 봤을 때는 지배구조가 제일 중요한 이슈로 나왔고 그 다음에는 사회 부분 그리고 환경이 나타났습니다.
그럼 2단계 지표를 보시면 환경 같은 경우에는 제일 우선순위가 환경 경영 전략 및 방침입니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스타트업 대표자가 환경 경영에 대한 마스터 플랜을 수립을 하고 그에 대해서 중장기적인 계획을 짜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실행도 중요하지만 초기 스타트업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다양한 지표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에 대해서 자기들이 스스로 어느 정도 마스터 플랜을 하고 우리가 ESG 경영 전략을 중장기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큰 계획을 수립하고 나서 차근차근 어떻게 보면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면 된다는 거죠. 사회적 부분에서는 인적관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어떻게 보면 사회 부분에서 중요한 게 외부 고객에 대한 사회적 가치도 중요하지만 스타트업은 더 중요한 게 내부 고객에 대한 인적자원 관리가 매우 중요하다고 나왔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아무리 자기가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사회공헌활동도 많이 하지만 스타트업들이 직원에 대해서도 제대로 된 보상을 안 해주고 어떻게 보면 뭐 근로 조건이라든지 이런 것도 제대로 안 한 상태에서 인적자원 관리 육성도 제대로 안 하면 스타트업이 성장하지 못한다. 뭐 이런 취지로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때 이러한 우선순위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ESG 창업기업의 성장 단계별로 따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제 업종에 따라서도 성장에 따라 성장 단계별로도 이 논문에서는 제시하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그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참고 사항인데요. 그래서 이제 봤습니다. 우리나라 10대 기업들은 얼마만큼 ESG 활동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보기 위해서 우리 김종하 박사 선생님하고 둘이서 6개월 동안 대기업의 지속가능 보고서를 다 꼼꼼히 봤습니다. 우리나라 10대 기업, 삼성, LG, 현대 쭉 나오죠. 매년 지속가능 보고서를 내고 있습니다. 한 200페이지 분량을 내고 있는데 쭉 봤습니다. 이 기업의 지속가능 보고서가 실질적으로 내용이 중복되는지 일치하고 있는지를 봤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의 10대 기업의 지속가능 보고서에서 나온 ESG 공시 내용의 편차는 매우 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떤 기업, A 기업 같은 경우는 있는 내용이 B기업에 비하면 빠져 있고 중복성이 매우 줄어들었다는 겁니다. 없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대기업 스스로도 ESG에 대한 방향성이 아직 정리가 되지 않고 있다는 이러한 문제점을 제시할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이러한 ESG 기준을 봤을 때 대기업의 10대 기업의 ESG 보고서를 실제 글로벌 ESG 지표를 비교했을 때 어떻게 봤냐면, 특히 우리나라는 국제적인 기준에 근거한다면 환경에 대해서는 매우 간과하고 있다, 이런 게 나타났습니다. 국제적인 기준에서 환경 요소가 되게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에 대해서는 매우 부족한 게 있습니다. 그런 거에 대해서 뭐 논문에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지배구조 영역에서도 국내 기업이 매우 취약하게 나타나고 있다. 아예 지배구조 면에서는 10대 기업들이 주요 내용을 아예 고의적인 거라고 해야 되나? 빠져 있는 게 되게 많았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갖고 있는 게 문제였습니다.
뭐 창업기업의 ESG 사례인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공통점이 뭐냐 하면 제품이 얼마만큼 친환경적이고 그리고 뭐 장애인들을 활용을 하고 있다든지 재활용을 하고 있다든지 뭐 폐기물 관리를 하고 있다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ESG 뭐 해서 이건 제 연구 조결과 사례를 이제 뽑아온 건데 물론 결과물에 대한 ESG도 중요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ESG는 어떻게 보면 비재무적 활동이 되게 중요한 거죠. 결과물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우리 기업이 얼마만큼 지배구조를 제대로 만들고 있다든지 사회적 공헌을 제대로 하고 있다든지 환경적인 이러한 그런 걸 고려해서 제품을 생산한다든지 이러한 최종 결과물이 아니라도 과정 속에 ESG 활동을 열심히 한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ESG 기업으로서 좋은 성과를 낼 수도 있고 인증도 받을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뭐냐면 결과물이 ESG가 아니라 과정 속에 ESG 활동이 매우 중요하다 볼 수가 있는 거고, 지금까지 제가 중언부언 좀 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창업기업의 ESG 활동이 중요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ESG와 같은 비재무적 활동이 강조되고 있는데 ESG 활동이 왜 중요하냐면 일단 우리나라 차원에서는 정부의 지원이라든지 투자의 요건 중에 ESG 지표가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쪽에 대해서 더 강조를 해야 되고, 아울러서 전반적인 연구를 했는데 메타 분석 결과 이러한 ESG 활동이 기업의 재무적 성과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더라. 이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 하나의 논문에서 나온 결과가 아니고 수많은 논문을 갖다가 통해서 일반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우 내가 ESG 활동 자체가 너무 재무적 결과에도 도출도 안 되고 이러다 망하지 않을까 이럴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 각 ESG 각각의 활동 자체가 기업의 건전성이라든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든지 아니면 기업의 이러한 지배구조를 건강하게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런 활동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강조 집중해 주시면 또 좋은 성과를 나타낼 수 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이유가 이제 매출 중심의 단기적인 성과로는 창업기업의 지속적 가능한 성장에는 한계가 있다. 아울러서 이제 여러분들이 ESG 활동과 평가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의 ESG 활동에 대해서 강점이라든지 약점을 파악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중장기 성과, 지속가능 성과에선 중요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 이거 볼 수 있고, 아울러서 ESG 활동 자체가 기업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한다고 말씀드렸죠. 아울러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미지는 브랜드를 창출할 수 있고 구매 의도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구매 의도가 올라가면 실제 구매도 올라가고 매출도 올라가기 때문에 이러한 선순환적인 사이클이 있습니다. 그래서 ESG 활동 자체가 우리 기업의 긍정적인 인식을 제고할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이제 기업, 그 정부라든지 기관에 주는 이야기인데, 이런 창업기업의 ESG 평가 측정 자체를 대기업과 동일한 기준에 적용하기에는 한계가 있다. 왜냐, 앞서 말씀드렸듯이 벤처기업에 적용하기에는 지표 자체가 아직까지 개발이 덜 돼 있습니다. 아울러서 대기업자의 ESG 활동도 아직도 정형화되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이 성장 단계 업종별로 지표가 개발되고 적용해야 된다. 그리고 아울러서 이제 협력사라든지 공급망 관리, ESG 컨설팅, ESG 인증과 같은 이런 이슈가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슈가 된다고 하면 이와 같은 무료 컨설팅이라든지 무료 지원이라든지 인증 서비스라든지 이게 정부에서 많이 지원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잘 활용하셔가지고 재정적인 지출을 최소화시켜서 이러한 인증이라든지 이런 컨설팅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초기 창업기업 입장에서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지배구조, 사회, 환경 순으로 투자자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지표관리 입장에서도 창업기업들은 이 순서로 해서 여러분들이 지표관리를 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내가 만약 LG에 납품을 하고 싶다, LG가 인증하는 ESG 인증 기업이 되고 싶다고 하면 제 논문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지만, 제 논문도 보면 좋겠지만 그 매년 LG에서 나오고 있는 지속가능 보고서가 있습니다. 한 200페이지 정도 있으면 그게 ESG 기준원인가 해서 정부에서 ES 평가원이 거기서 나오고 있거든요. 네이버 치시면 나옵니다. 거기 들어가면 그 기업의 LG의 지속가능 보고서가 쭉 나옵니다. 연도별로. 가면 읽어보셔가지고 이 LG가 어떠한 방향으로 ESG 관리를 하고 있는지, 협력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기업하고의 거래처를 뚫는다든지 협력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잘 파악하셔가지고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정책적 시사점인데 이거는 이제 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건 아니고 이제 어떻게 정부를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릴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은 생략을 할 때 맨 마지막 여기만 얘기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좀 트렌드가 너무 빨리빨리 변하고 최근에는 이제 ESG가 막 강조하고 있었지만 그 전만 해도 CSR이었거든요. 또 ESG도 최근에는 또 약간 좀 꺾이는 분위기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너무 이제 좀 너무 단기적으로 정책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기업들한테 ESG가 중요하다 중요하다 해서 모든 대기업뿐만 아니라 스타트업들한테 이걸 강조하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ESG까지 면밀하게 접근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습니다. 시간적도 그렇고 비용적으로 그렇고 또 단계적으로 접근해야 되는데, 좀 이렇게 너무 과도하게 모든 기업들한테 동일한 기준으로 적용을 한다고 하면 창업기업들한테는 도움이 되기 수도 있겠지만 아울러서 약간 좀 불이익도 줄 수 있는, 피해를 줄 수 있는 요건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스타트업이라든지 창업기업들은 ESG 지표 개발이나 적용도 단계적으로 그리고 업종별로 세분화시켜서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 정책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이상으로 저의 논문을 기반으로 한 ESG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